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이 판 끝나고 같이 하자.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더헬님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앙,
어, 더헬이었네.
아, 사진 찍어야지.
<laughs>
<laughs>
아유, 민망하네. 아, 딜러가 셋이네. 제가 메르시 할게요. 아, 루시 할게요. 제가 루시 하겠습니다.
아, 아, 더헬님 딜러 하세요. 루시 할게요.
아, 그럴까요? 아, 감사합니다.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전 양보하려 했는데 양보를 해주시네.
지점 확보 중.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어, 파르시네.
아니, 사실 어떤 팀도 솔직히, 솔직히 형님들 한국에서 대표해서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아, 파르시 하시게요?
예선을 치르고 열두 팀을 짰잖아요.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육백, 육백, 육백 팀 중에 열두 팀이면 진짜 다 잘해요.
프리비에.
그냥 다 잘해. 다. 다 사천 점이야.
항상 안녕하세요.
다 사천 점 이상이야.
비법이 되어야 할까요?
열두 팀은
반갑습니다.
다 세. 오케이? 다 세 그냥. 러너 형님 제외하고.
근데 황금총이 아니네, 파라?
지원 감사드립니다.
러너 형님 제외하시고, 제외하고. <clears throat> 러너 형님 빼고 다 사천 점이에요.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하여간 그 일부, 일부 리그에 도착한 열두 팀 다 세갖고 어딜 골라도 힘들 거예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다, 다 죽음의 조지. 꿀조는 없어. 어, 왼쪽이 맞네.
상대도 메르시.
빨대 꽂아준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근데 우리 라인이 없으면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저 로드, 자리아님 옆에.
아, 씨.
아이고.
로드호그보다는 라인이 훨씬.
겐지도 왔네.
아, 조졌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게
아!
아,
이거 그러면은 루시우님 혹시요 아나, 아나
전선의 복
네네.
가능하세요? 아나?
아예 저 하나 못해요.
아, 그래요? 아이고.
네네.
거점을 방어하십시오.
오케이.
그냥 아나 하시고 루시우님이 메르시를 하시고 트레님이 겐지를 뽑으세요. 차라리.
거점을
콩두조합 갑시다. 콩, 콩두조합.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제가 죄송한데 힐러를 못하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 방벽 줬는데.
저를 믿고 따라오십시오.
아,
메르시 어딨어?
어, 나 떨어졌다.
메르시 빼고 하나 있어요.
아니, 아니, 루시우님이 메르시를.
네. 아, 제가요?
네. 아, 너, 아, 해보세요.
아, 메르시 한 번도 안 해봐요. <laughs> 제가 그러면 일단, 네네, 이거 한몫 죽으면 바로 메르시 한번 바꿔볼게요.
뭐, 아니, 뭐, 그냥 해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내려갈 준비해야 돼요. 지금 가자! 이속해요.
음, 안녕, 어서와. 성벽 위로 가서 자리를 잡아야 돼, 이제. 돼지, 돼지 떨어졌어요, 돼지. 돼지 화물해, 돼지 화물해. 도망간다, 도망간다. 빠질게요, 빠질게요, 루시니.
어, 어, 뭐야, 이거.
아, nice, nice, nice.
어, 안 걸렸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걸려? 어, 씨.
겐지 컷.
나이스.
겐지 진짜 못한다. 이거, 아!
에?
자리에 공각 보이는데 쓸게요 그냥.
네. 호그도 개피. 때리세요, 그냥. 메르시 부활
오케이, 맥크리 다운.
맥클, 맥클 죽었고. 힐 한 번. 죽, 죽을 것 같다, 나. 힐을 안 주시면. 아, 메르시 진짜 필요하다. 맥크리 말고 겐지 안 되세요? 아나 궁 받을 만한 사람이 라인밖에 없어갖고.
아니면 오너님이 루시우 해주실래요? 저 겐지 가능한데.
그럼요? 나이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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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궁 썼다, 나. 라인 너무 혼자 앞이다, 근데. 살려볼게요, 같이. 라인 살렸다. 호그 지웠네요. 밀어놨고. 성벽 위를 안 먹으면 이거 망해요, 형님들.
오케이, 알겠다. 상대도 자리 없네요.
저 힐 한 번? 아, 안 하니?
겐지 반피. 민성 궁 썼고요. 어.
나이스, 원숭이 컷. 위에, 위에 맥크리. 맥크리 개피 컷. 뭐야, 씨. 부활 지렸고. 맥크리 컷. 루시우.
겐지 필.
루시우 컷.
아, 칠! 아, 나이스! 보스님 좋아요.
네, 아니, 저 팔아주셔도 돼요. 지금은. 저 궁도 있어요. 저 주시면 아마 좀 시원하게 밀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지금.
석양 어디지? 석양 우리 이 층.
훨씬 나아졌어.
맥크리 개피.
여기 로드호그 있어요, 이 층에.
맥크리 개딸피. 맥크리 딸피 커.
도현님 거기 로드호그 있어요, 조심.
네, 아는데 저 죽어요, 이거. 못 살 것 같은데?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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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아요, 살아.
나이스! 원숭이 땄어. 지렸다. 아, 우리 라인 살려. 방패 들어요. 죽지마. 나이스. 아나가 궁, 궁 주면 돼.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궁 주고 싸워요. 아, 궁 할게요. 궁 할게요. 궁 할게요. 아이고. 나머지 궁 할게요. 더 이상 쓰지 마세요. 더 이상 쓰지, 아, 제가 바, 잘못 말했어요. 더 이상 궁 쓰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다 제 탓, 제 탓입니다.
아, 꿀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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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었어요, 죄송해요. 저 비트 아직 좀 남았거든요. 오케이, 비트 쓸게요.
아나카.
나이스. 파라 살려라. 이거 겐지 채 별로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야, 보스님 잘한다.
친구 추가할래요, 그럼?
<laughs> 어, 위서 꺼져.
어!
와, 도망가! 와, 이거, 씨. 와, 이거.
아, 밀린다.
미친놈이?
아나 커지고. 맥크리 개피.
아.
맥크리 피! 맥크리 피! 겐지도 개피. 나이스!
오케이, 다운. 뒤, 뒤에 로드호그.
루시도 컷이고. 아! 원숭이도 개피! 원숭이도 개피! 마무리 안 되나?
아, 살려줘! 아이고.
원숭이 개딸피! 원숭이 개딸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로드호그 필.
나이스!
오케이, 다운. 나이스.
호그만 잡으면 돼. 아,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박스.
예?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어, 잘하시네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그, 겐지 해주시고, 겐지, 겐지, 겐지 진짜 필요함.
저도 친추해주세요.
겐지 해주세요, 겐지.
<laughs> 제, 제, 제가요? 네, 겐지 해드릴게요.
네, 트레님, 한 번만 메르시 해주시면 안 되나? 아니, 루시우나. 한 번만 저를 믿어주십시오. 저를 믿고 한 번만 따라와주세요.
별님 친추 보냈습니다.
아, 어차피, 근데, 친추, 그, 받아도 같이 게임 안 하기 때문에 안 받겠습니다.
네. <laughs> 와, 비싼 척 한다.
그러면은,
와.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어, 아니, 아니, 뭐, 아나 안 되세요? 그, 아나 겐지가, 아, 아나 메르시 진짜 중요한데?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아나 메르시가 진짜 중요한데?
아나 되시는 분. 아까 아나 하셨던 분 그냥 아나 하시고 혹시 메르시 안 되세요? 그 루시우님이 지금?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니 루시우는 필요 없어요. 아나 메르시 진짜 좋은데.
예, 지금 방송.
네, 방송하고 있어요.
공격 시작까지
몇 명 봐요, 지금?
아, 지금은 별로 안 보네요. 이백이십오 명?
이백 명?
예. 많이 볼 때, 어제는 한 천이백 명 보던데?
제 거
마, 아, 엄청 많이 볼 때는 사천, 사오천 명 보고.
선물 배너 좀 달아줄 수 있나?
어떤 쇼핑몰이에요?
얼마 받아요?
<clears throat> 따로 아프리카 쪽지 주시죠. <clears throat>
네. 아, 이걸로 친구 추가 해놓을게요.
근데 이거 아나 원힐인디? 큰일났다. 그럼 제가 힐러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아, 루시오 해야겠다.
예, 이 층에 로드호그. 아, 아, 씨, 큰일 났다.
여기 없어요. 트레가 어그로 끌고 있는데
여기 아나도 피 별로 없을 건데. 어, 나이스. 하나 다운.
가죠? 이거 이속 킬게요. 들어가야 돼, 이거. 들어가야 돼. 호그 잡아! 오, 그 오른쪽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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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 갈고리 끝났다. 호그 저 잡아줘야 되는데.
호그 체일. 아, 저 안 죽어. 리퍼 체일. 아, 리퍼 체일.
메이 컷이고.
아, 리퍼. 리퍼 공 빠졌어.
아하.
공 아끼고 한번 뺄게요.
아, 이거 바로 가면 돼요, 근데.
오케이. 저 용검 있거든요.
아이고.
힐러들 우리 뒤에 있어요, 지금.
하나 다운.
어, 라인 조심.
어, 아씨, 라인. 상대 하나는 없거든요.
나이스, 잘 졌다. 저거, 호그님 저거 때려요.
아이고, 나 얼었어.
아, 뒤에 아나님 리퍼가 저 때리는 거 안 들리시나?
오케이, 됐다.
같이 빨리 막아줘! 오케이. 소리방에 찼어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윈스턴 필요한데, 최장님. 아니다, 아니다. 그냥 하세요. 호그 하세요.
트롤로 해도 이건 밀 것 같은데?
걔 로저 다운.
나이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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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뒤에 메이.
자살하는 거야?
아, 형님들. 하네.
쟤네 라인 왜 자살했지?
그, 저, 저희 모여서 가요. 기다려요. 그냥 뒤로 빼세요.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못 밀거든요. 지금 계속 못 미는 그 그림이 나와요, 지금. 저는 미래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일로, 일로. 저한테 루시오로 다 와. 저 루시오 좀 와주세요, 제발. 루시오한테 와주세요.
<laughs>
왔어요.
오시라고요. 이거, 이거 그냥 싸움 걸어요, 이제. 갈게요. 아니, 나한테 줘. 씨. 알았어. 애쉬 죽었긴 해. 아니, 이거. 아, 이거 파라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한 번에 모여서 오른쪽 그 정면 있죠. 일로 오세요. 루시오 따라오세요. 지금 제발 좀 따라와 주세요. 제발 좀.
네, 가고 있어요.
제발 와주세요. 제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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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로 들어와요. 가 죽지 말고. 올라갈 거예요. 계단으로. 하나 둘 셋 고. 라인 잡아.
아, 메이 공겼네.
잡나?
호그, 호그, 호그. 밖에 호그 있어요.
네, 다운. 아, 죽었어요.
라인 피해 가.
제발. 오케이. 아, 제발!
이대로 화면 밀면 돼.
뭐야, 살았어. 아싸. 어. 아씨.
아, 루시오 괜히 밀었나? 딸 것 같아. 나이스 땄다.
<laughs> 야, 뭐야, 이거.
궁 있는데 바로 궁 쓸까요?
이 층에 리퍼 사운드.
위에 리퍼.
아이씨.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화물 뒤쪽에, 화물 쪽에 라인 개피, 라인 개피에요.
아, 나 얼었어.
상대 비트 빠졌고요. 아우, 씨. 아, 진짜 매일 미치겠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나이스.
오케이, 고생했어요.
나이스. 아, 매일 미치.
더헬님, 친구 추가할게요. 얘기 좀 해요.
근데 오늘은 바빠서 얘기를 못해요, 아예. 지금 일정이 너무 빡빡하고. 따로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내일.
다들 건승하세요.
최고의 플레이.
음.
음.
와.
나 공격 딱 하나 했는데 왜 나 처치 기어가 높지? 루시우 했는데? 아, 맞다. 우리 팀 딜러분들도 힐러 해주셨지? 그렇구만. 내가 잘한 게 아니었어.